흑염소엑기스 복용법. 곧 다가오는 추석, 다들 어떤 선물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명절이 다가오면 자연스레 부모님께 좋은 선물을 골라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지잖아요. 특히 요즘처럼 환절기가 찾아오는 시기에는 더더욱 가족들의 건강이 신경 쓰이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번엔 건강도 챙기고 어르신들께 특히 만족스러운 흑염소엑기스 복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흑염소는 예로부터 건강에 좋다고 잘 알려져 있었어요. 특히 기력이 약해지기 쉬운 환절기에 먹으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흑염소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체력 회복에 탁월하고요. 엽산과 철분 함유량도 높아 빈혈이 있는 분들에게도 추천되곤 해요. 흔히 고단백 음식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염려가 있는데 흑염소 단백질은 소화가 잘 되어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두루 섭취하기 적합하답니다. 체력이 약해지기 쉬운 부모님이나 노년층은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양식을 찾는 경우가 많죠. 또 하루 종일 자리에 앉아있는 직장인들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피곤함을 쉽게 느끼기도 하는데 이럴 때 흑염소가 전통적으로 순환에 좋다고 알려진 점에서 관심을 받고 있어요. 특히 빈혈을 걱정하거나 쉽게 기운이 달아나는 여성분들에게도 알맞은 식재료로 언급됩니다. 흑염소 고기의 평균 단백질 함량은 약 이십에서 이십삼 퍼센트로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높은 수준이에요. 하지만 지방은 상대적으로 훨씬 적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흑염소에는 비타민 이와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균형 잡힌 영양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되죠. 예로부터 한의학에서도 약한 체질을 보강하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흑염소를 활용해온 기록도 있습니다. 다만 흑염소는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보양식으로 여겨지지만 특유의 향 때문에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는 낯설게 다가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누린내를 줄이는 기술이 발달한 흑염소 엑기스 복용법을 찾아볼 수 있어 예전처럼 부담스럽지 않게 즐기기 좋습니다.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높아 부모님이나 어르신들께 드리기 좋은 건강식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강복자 식품은 지리산에서 자연 방목으로 기른 흑염소만을 사용해 엑기스를 만듭니다. 육질이 부드럽고 잡내가 적은 특징을 살리고 여기에 과일과 채소를 더해 냄새 없이 담백한 맛을 완성했어요. 철갑상어와 양파, 양배추, 파파야, 흑마늘, 쑥, 민들레 등이 함께 들어가 풍미를 더하며 지리산 백오십 미터 아래에서 흐르는 천연 암반수로 기른 대형 철갑상어도 사용해 만족감을 높였습니다. 경남 제일 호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흑염소 농장에서 키운 원료만 사용합니다. 항생제를 쓰지 않고 자유롭게 풀어놓아 키우며 위생적으로 허가받은 시설에서 수의사의 검역을 거쳐 도축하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이나 정제수를 단 한 방울도 넣지 않고 만든 것이 강복자 식품만의 방식이에요.
간이나 위에 부담이 될 수 있는 한약재는 전혀 넣지 않았습니다. 따뜻하게 데워 마시면 맛도 부드럽고 소화에도 한결 편안하게 느낄 수 있죠. 특히 날씨가 서늘해지는 요즘 같은 때에는 따끈하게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파우치 형태로 되어 있어 휴대하기 편리하고 언제 어디서든 간단히 챙겨 먹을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흑염소 엑기스 복용법 궁금하시다면 건강이재산으로 문의주세요.